제삼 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십팔. 복음의 핵심. 파리스 왕자는 헬렌을 트로이로 빼앗아갔다. 그리스 원정군은 그녀를 되찾아오기 위해 배를 타고 떠났지만 도중에 집요한 역풍을 만났다. 그리스 장군 아가멤논은 사람을 집으로 보내 딸을 데려왔고 분노한 신들을 달래기 위해 그녀를 죽여서 바친다. 그러한 조처를 한 결과 다시 서풍이 불어 함대는 별 어려움 없이 트로이에 도착했다. 주전 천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 트로이 전쟁 전설 중 이 부분에는 화목의 개념이 잘 반영되어 있다. 모든 곳, 모든 시대의 이방 종교는 이러한 화목 개념에 의거해서 생겨났다. 그 개념은 다음과 같다. 세상에는 여러 신들이 있다. 그중 어떤 신도 절대적인 통치를 하지는 못한다. 각각의 신은 당신의 삶을 좀 더 편하게 혹은 좀 더 어렵게 할 수 있는 권세를 어느 정도 지니고 있다. 신들의 기질은 한결같이 변덕스럽다. 아주 조그만 일에도 곧잘 기분이 상한다. 그들은 당신이 다른 신들과 다른 사람들에게는 신경을 많이 쓰는 데 비해 그들에게는 충분히 신경을 쓰지 않는다면서 질투를 한다. 그러고는 당신을 해치도록 환경을 조작함으로써 그것을 당신에게 표현한다. 이교의 화목. 그 순간에 취할 수 있는 유일한 행동은 제물을 바침으로써 그 신들의 비위를 맞추고 신들을 달래는 것이다. 헌납의 규칙은 제물이 크면 클수록 좋다는 것이다. 신들은 상당한 크기의 제물을 요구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이다. 이 점에서 그들은 잔인하고 냉혹하다. 하지만 그들은 유리한 입장에 있다. 그러니 당신이 무엇을 할 수 있겠는가? 지혜로운 사람이라면 불가피한 상황에 굴복하고 바람직한 결과를 얻기 위해 아주 인상적인 제물을 바치려 할 것이다. 특별히 인간을 제물로 바치는 것은 큰 희생이 따르지만 효과적이다. 이처럼 이방 종교는 차가운 상업주의, 곧 뇌물로 자신의 신들을 교묘히 다루고 조종하는 것처럼 보인다. 그리고 이교에서는 못된 기질을 가진 천상의 존재들을 달래는 일이 정규적인 삶의 일부, 곧 반드시 치러야 할 곤혹스러운 절차들 중 하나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를 이방 종교의 세계로부터 완전히 분리시킨다. 성경은 이방 종교를 진리를 왜곡시키는 것으로 보고 정죄한다. 인간의 형상에 따라 만들어진 신들, 헐리우드의 영화 배우들처럼 행동하는 신들 대신에 성경은 너무나도 명백하게 전능하신 창조주, 오직 한 분의 진정한 하나님, 모든 선과 진리의 원천이 되시는 분, 모든 도덕적 악과는 절대적으로 대치되는 분에 대해 말한다. 하나님에게는 나쁜 성질도 변덕스러움도 허영도 악의도 전혀 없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경적인 종교에는 화목의 개념이 들어설 여지가 없다고 예상할 수도 있을 것이다. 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다. 오히려 그와 정반대다. 화목의 개념, 즉 제물을 드림으로써 하나님의 진노를 피한다는 개념은 성경 전체에 흐르고 있다. 성경에 나오는 화목. 구약에서 화목 개념은 속죄제, 속건제에 관한 의식 규정들, 속죄의 날 기저에 놓여 있다. 또한 화목은 민수기와 같은 본문에서도 분명하게 표현되어 있다. 하나님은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비방했다는 이유로 백성들을 멸하겠다고 위협하신다. 이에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너는 향로를 가져다가 제단의 불을 그것에 담고 그 위에 향을 피워 가지고 급히 회중에게로 가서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라. 여호와께서 진노하셨으므로 염병이 시작되었음이니라. 아론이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염병이 그치매. 신약에는 화목에 관련된 네 개의 본문이 나오는데 그 본문들은 아주 중요하므로 여기서 잠시 자세히 논하는 것이 좋겠다. 첫 번째는 하나님이 죄인들을 의롭다 하시는 근본적인 이유에 대한 바울의 전형적인 진술이다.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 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두 번째는 성자 하나님이 성육신하신 근본적인 이유에 대한 히브리서의 설명이다. 그러므로 그가 범사에 형제들과 같이 되심이 마땅하도다. 이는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속량하려 하심이라. 세 번째는 우리 주님의 천상 사역에 대한 요한의 증거다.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라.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 제물이니. 네 번째는 요한이 내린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정의다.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당신이 믿는 기독교에서는 화목이라는 단어가 과연 어떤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가? 신약의 신앙에서 화목은 중심을 차지한다. 하나님의 사랑, 성자께서 인간의 형태를 취하신 것, 십자가의 의미, 그리스도께서 하늘에서 행하시는 중보사역, 구원의 길 등 모든 것이 앞에서 인용한 본문들이 보여주듯 화목이라는 견지에서 설명되어야 한다. 그리고 화목의 개념이 빠진 설명은 신약의 기준에서 보면 불완전하고 실로 오해를 불러일으키는 것이다. 이러한 주장은 현대의 많은 가르침과 대치되며 오늘날 저명한 교회 지도자 다수의 견해를 단번에 정죄한다. 하지만 우리는 그렇게 하지 않을 수 없다. 바울은 갈라디아서 일 장 팔 절에서 이렇게 썼다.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목사, 감독, 대학 강사, 교수, 저명한 저자 등은 말할 것도 없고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필립스 역에서는 정죄받다로 번역되었다. 그리고 화목이 핵심을 이루지 않는 복음이라면 그것은 바울이 전파한 것과 다른 복음이다. 이것이 함축하는 바들을 회피해서는 안 된다. 단순한 속죄가 아님. 하지만 앞에서 인용한 내 본문을 알에스브이 혹은 엔이비로 보면 화목이라는 단어가 나오지 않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요한 일서의 두 본문이 엔이비에는 우리 죄의 더러움에 대한 치유책이라고 되어 있다. 다른 곳에서 엔이비는 화목이라는 개념을 속죄라는 말로 바꾸어 놓았다.
두 용어의 차이점은 무엇인가? 속죄는 화목이 의미하는 바의 반만을 의미한다는 것이다. 속죄란 죄를 대상으로 하는 행동이다. 속죄는 죄를 덮어 가리는 것, 치워버리거나 제거해버리는 것. 그래서 죄가 더 이상 인간과 하나님의 우호적인 교제에 장애물이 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다. 하지만 성경에서 화목은 속죄가 의미하는 모든 것에 더하여 또한 그로 인해 하나님의 진노를 진정시키는 것을 나타낸다. 어쨌든 신학자들은 문제가 처음으로 연구되기 시작한 때인 종교개혁 이래로 그렇게 주장해 왔으며 오늘날에도 그러한 주장은 여전히 강력하다. 하지만 금세기에 들어 수많은 학자들, 그 중에서도 특히 도드는 십육 세기 유니테리언 교도인 소치니의 견해를 다시 유행시켰다. 그것은 천구백 년대 말 독일 자유주의의 창시자인 리첼이 이미 채택한 견해로서 하나님은 인간의 죄 때문에 분노하시는 일이 없으며 따라서 화목의 필요성 혹은 가능성이 없다는 견해다. 도드는 신약에서 화목이라는 단어가 하나님의 분노를 달랜다는 의미이기보다는 단지 죄를 제거해버리는 것을 나타낼 뿐이며 따라서 속죄가 더 좋은 번역이라는 것을 입증하려 애써왔다. 그리고 알에스브이와 엔이비는 이 점에서 도드의 견해를 반영한다. 도드는 자신의 주장을 증명하는가? 여기서 학자들의 논쟁에 들어있는 전문적인 사항들을 다 설명할 수는 없다. 하지만 우리 나름대로 판결을 내릴 수는 있다. 도드는 이 단어군은 전후 문맥이 더 넓은 의미를 요구하지 않는다면 속죄 이상의 것을 의미할 필요가 없다고 입증하는 것처럼 보인다. 하지만 화목이라는 의미가 요구되는 문맥에서 이 단어군이 화목을 의미할 수 없음을 입증하지는 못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 점이다. 로마서 네 개의 본문 중 가장 분명하고 명백한 본문을 취하자면 전후 문맥에 따르면 삼 장 이십오 절은 화목을 의미하게 되어 있다. 로마서 일 장 십팔 절에서 바울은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라고 단언함으로 복음을 선포하기 위한 배경을 설정한다. 하나님의 진노는 인간 세상에서 역동적으로 효과적으로 작용하며 또 그것은 하나님의 보좌인 하늘로부터 진행되기 때문에 그처럼 효율적인 것이다.
로마서 일 장의 나머지 부분에서 바울은 배교자들의 마음을 강팍하게 하는 것에서 하나님의 진노가 현재 활동하는 것을 추적한다. 그 진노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내버려 두사라는 세 번 반복되는 구절에서 표현된다. 그 다음에 로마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에서 바울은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오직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하시리라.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날의 확실성을 직면하게 한다. 로마서 삼 장의 첫 번째 부분에서 바울은 계속되는 논증을 통해 모든 사람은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똑같이 죄 아래에 있으므로 현재나 미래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진노에 노출되어 있음을 입증한다. 그렇다면 여기에는 복음 없이 자연적인 상태에 있는 우리 모두의 모습이 나온다. 우리가 알든 모르든 우리 삶을 최종적으로 주관하는 실체는 하나님의 행동하는 진노다. 하지만 지금까지는 경건하지 아니한 자였고 하나님의 원수였지만 지금은 그의 피로 말미암아 화목제물로 세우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에게 용납과 용서와 평강이 값없이 주어진다고 바울은 말한다. 그리고 신자들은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을 안다. 무슨 일이 일어났는가? 우리에게 현재 임하는 또한 장차 임할 하나님의 진노가 소멸되었다. 어떻게 그렇게 되었는가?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해서다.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예수 그리스도의 피, 즉 희생의 죽음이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를 폐했으며 또 하나님이 앞으로 영원토록 우리를 호의적이고 자비롭게 대하시도록 보장해 주었다. 이제부터는 하나님이 우리의 반대편임을 보이는 대신 우리의 삶과 체험 속에서 우리 편임을 보이실 것이다. 그렇다면 그의 피로 말미암아 화목제물이라는 말이 표현하는 바는 무엇인가? 바울의 논증의 맥락에서 볼 때 그것은 바로 다음과 같은 개념을 표현한다.
그리스도는 우리 죄로 인한 희생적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진노를 진정시키셨다는 것이다. 한 세대 전의 도드는 로마서에 나오는 하나님의 진노는 비인격적이고 우주적인 응보의 원리로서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이 거기서 참으로 표현된 것은 아니라고 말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진노는 그분의 뜻, 외부에서 일어나는 하나의 과정이라고 주장했다. 그는 이것을 통해 우리가 앞에서 내린 결론을 피해보려고 했다. 지금은 이러한 시도가 과감한 것이긴 하지만 실패였다는 사실이 점차 더 인정되고 있다. 태스커는 이렇게 썼다. 이 용어, 진노를 단지 도덕적 우주 내에서 일어나는 불가피한 인과 과정에 대한 묘사로 혹은 죄의 결과를 다른 말로 표현한 것으로 간주하는 것은 적절하지 못하다. 하나님의 진노는 오히려 인격적 특성으로서 그것이 없다면 하나님은 완전히 의롭지 못할 것이며 하나님의 사랑은 감상적인 것으로 전락하고 말 것이다. 하나님의 진노는 하나님의 사랑만큼이나 인격적이고 효력 있다. 그리고 주 예수님이 흘리신 피가 우리에 대한 성부 하나님의 사랑을 직접적으로 표현하듯이 그것은 또한 우리에 대한 하나님 아버지의 진노를 직접적으로 피하게 했다.